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제일 최고 난이도 3시간 반 안에 클리어하기. 과연 오늘은 정말 고인물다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여텐 아니었다?
예? 여태는 조금 그런 부분이 많았었죠.
여텐 아니었다? 기분이 조금 안 좋네요.
쫀득. 이게 영화 원작인가요 이게?
영화 원작이고요. 게임도 영화 쪽 스토리에 들어갑니다. 영화의 1이랑 2 사이 1.5전이라고 보면 돼요.
아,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영화 1과 2 사이에 있는 내용이 궁금해서 깰라 했는데 존나 어려운 거죠.
그쵸?
<laughs>
그러니까 영화 속 주인공의 딸이에요. 그래서 엄마 찾아 삼만리. 엄마를 찾으려고 지금 우주로 나온 겁니다.
엄마 찾아 삼만리 게임.
네, 대략적인 스토리는 설명을 제가 해드리면서 갈게요. 쫀득님, 여기 정말 잘 보셔야 돼요.
예. 여기 뭔데 여기가?
화이트데이에서는 엔딩을 안 보면 볼 수 없는 걸 여기선 미리 보여주고 가요.
예. 그쵸. 아, <laughs> 여기서 미리 보여줘요?
네, 바로 팬티입니다.
아, 어떤 거죠? 아, 진짜. 쫀득. 근데 이걸로 speedrun 한 사람이 있나요?
이 게임은 외국인들이 진짜 좋아하는 게임이어서 외국인들 세계 기록이 2시간 40분이에요.
아. 와, 2시간 40분?
네, 저보다 20분 빠릅니다.
와, 미쳤다.
네.
근데 14년도 게임 맞아요?
2014년은 제가 보기에 외계인을 납치해서 게임을 만드는 연도예요.
<laughs> 맞네.
사실 지금 요즘 나오는 게임들보다 재밌는 게임들이 훨씬 많아요. 네.
생각해보니까 계속 할 때마다 2014년도 작이 많았어.
네. 아, 그쵸, 그쵸.
쫀득.
시간 재는 거 의미 없긴 하거든.
아, 괜찮아 그냥.
일단 하나, 둘, 셋, 불팡.
하나 둘 셋.
저거에 놀라시는 분들이 많은데 놀랄 필요가 없어요.
갑자기?
네, 요즘 제가 밀고 있는 유행어예요.
<laughs> 아, 진짜 거지 같은 유행어네요. <laughs> 자, 안 귀여워.
귀엽지 않아? 넌 루밍님 말고 뭐가 귀엽겠냐.
아, 뭐라는 거야.
일단 앞으로 쭉 가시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예.
하나, 둘, 셋, 팡. 떨어집니다.
아, 여기로 떨어지는구만. 어떻게.
넘어지면 일어나야죠. 뭐 어떡하겠습니까. 앞에 있는 조명탄을 바로 먹어주시고 앞으로 달려주세요. 아, 참고로 나이트메어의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 원래 지도를 알려주거든요.
아니, 왜 이게?
어디로 가야 되는지.
네.
지도를 못 봐요.
아, 진짜요?
그리고 에일리언과 애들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는 동작 탐지기도 고장나요.
헐.
그리고 제 체력이 원래 왼쪽 밑에 보이는데 총알이랑 그것도 안 보여요.
예. 체력 안 보여? <laughs> 그럼.
내가 체력이 얼마 남았는지 몰라요.
헐, 미친 거 아니야?
그래다 치료를 안 하면 진짜 한 대 맞고도 죽을 수가 있어요.
쫀득.
저 전력을 복구해주고 나가면 놀라지 마세요. 하나, 둘, 셋, 팡.
미친. 이거 어떻게 다 외우고 있노?
144시간 하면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반대편으로 원래 건너가서 저 템을 먹어야 되는데 고인물들은 절로 건너가지 않아요.
예. <laughs>
이렇게 먹으면 그러면 이제 들어가지 않아도 이렇게 템이 먹을 수 있어서 자물쇠를 부실 수 있게. 여기서 대머리 등장. 동료가 생깁니다. 옥토퍼스.
쫀득.
여기를 한번 갔다가 일로 뒤로 빠지면 숨는 것도 되고 이제 얘가 이쪽으로 숨으면서 스토리 진행도 되고 지금 제 동선도 다 계산한 거예요.
예? 예?
아시겠어요?
아, 족같은 유행 뭐야, 씨.
<laughs> 아시겠냐고요.
아, 알았어요. 자, 진행하세요.
아, 지금 여기가 에일리언은 이런 공간이 되게 많아요. 에일리언이 자주 다니는 곳이에요. 여기서 이제 에일리언과 운명적인 만남을 할 때도 있습니다.
아.
가끔 여기서 에일리언과 딥 키스도 가능해요.
그러면 할 때마다 그 바로 죽는 거네. 여기서 만나면.
그러면 죽죠. 예. 그리고 그 뭐냐, 에일리언이 이제 못 죽여요.
아, 에일리언 못 죽여?
에일리언은 못 죽여요. 죽일 수 있는 기능이 없어요.
아, 그럼 만나면 그냥 바로 죽어야겠네?
네. 왜냐면 영화에서 에일리언 2부터 에일리언을 죽일 수 있는 무기가 발견되고, 네, 1까지는 에일리언 죽이지 않아요.
예. 아, 2부터. 아이템 필요 없죠?
아이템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speedrun에선.
아, 그래?
왜냐면 더 빨리 깨려는 지랄을 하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봐봐요. 지금도 이제 아이템을 쓰고 이 조명탄을 3개나 모아둔 이유가 있어요. 일단 여기 나가면 바로 보여주실 수 있습니다.
예?
에일리언 고인물 speedrun에는 기술이 하나 있어요.
어떤 거죠?
바로 고탭이라고, 사람의 발소리를 없애주는 고급 스텝.
아씨, 발소리 없어진다고?
아, 이거 고스트 스텝이라고. 봐봐요. 일단 여기 와서 요게 딱 던져줘요.
예?
그럼 이쪽에 어그로가 사람들이 끌릴 겁니다.
<laughs> 아니 뭐야 씨발.
스텝이라는 게 이렇게 신음소리를 내면서 제 발소리를 없애는,
<laughs> 뭐야 이거. 안 들키는구나.
네, 이게 조명탄으로 쟤네 시야는 벌써 뺏었어요.
<laughs> 아.
그럼 이제 시야가 뺏기면 뭐가 남냐면 이제 듣는 게 남아요. 청각이 남는데 그 청각까지 안 들리면 AI들의 인식을 못해요.
아. 모르는구나.
왜냐면 보는 거는 벌써 조명탄으로 어그로를 끌었고 조명탄을 먼저 본단 말이에요.
아, 와. 어.
앞을 지나가지 않는 이상.
와, 게임 잘 만들었다 근데.
네.
뭐 하시는 거죠?
아, 지금 대머리를 부르고 있어요.
아.
이러면 불립니다.
<laughs> 뭐야 씨.
맞죠 지금?
아, 어떻게 한 거야 이거?
프로그램이 내가 이게 빨리 이게 왜 안 열리지 하니까 얘를 이렇게 소환시켜줘요.
네.
그러면 이쪽으로. 네.
아, 와, 뭐야 진짜 외계인 잡아서 만든 거 아니야 게임?
<laughs>
<laughs> 아니 뭐야. 쫀득. 이게 또 조명탄으로?
여기는 그냥 달리면 돼요. 이 문어가 굉장히 빠르게 도망가기 때문에.
아니 진짜 개빨리 도망가네.
네.
<laughs> 아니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가네?
뒤도 안 돌아봐요.
<laughs> 예.
그래서 얘 따라서 쭉 도망가면 에일리언한테 저 친구가 잡아먹힙니다. 넘길게요. 스토리는. 절로 들어갔어요.
아! 보여주지.
아, 보여줘요?
에일리언을 한 번도 못 봤어요 여태까지.
아, 당분간 못 볼 거예요.
쫀득.
에일리언이 모든 소리를 다 듣는데 유일하게 신음만 못 듣습니다.
아, 맞아요. 뭐 신음만 못 들어요.
너무 야한가봐요.
이게 19금 게임이 아니어서 에일리언이 신음을 들을 수 없게 만들어놨어요.
씨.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씨. 에일리언 연애 스포하다 죽었나봐요.
아, 걔가 죽을만 했어요.
예.
가 없거든요. 진짜 자세히 봤는데.
그것도 왜 자세히 보냐고.
남자의 자존심이지.
뭘 남자 자존심이야 이씨. 쫀득.
앞에 저 사람 있잖아요.
음?
얘가 이제 저한테 두 발을 쏠 거예요. 한 발, 두 발 피해주면 돼요.
보여주나?
여기 와서 템만 먹고 여기 와서 이게 해킹 툴을 먹어야 돼요. 여기서 시스템 해킹 툴.
이거 지금 봐주나봐요. 이렇게 대놓고 보고 있는데.
아, 지금은 친구들 부르러 갔어요. 애가 저랑 나랑 친구가 좀 많은 친구여서 이게.
아.
그리고 여기서부터 고탭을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람이 저기 4명이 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걸 그냥 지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laughs> 저 친구들도 신음소리 못 듣네요.
네, 저 친구들 신음소리 못 들어요.
쫀득.
옮기는데 시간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
네.
그래서 꿀팁이 있어요.
아니 미친 뭐야 이거.
이런 식으로 먹으면 좀 더 빠릅니다.
<laughs>
참고로 이 게임은 진행되면
머리를 써야 돼요.
아, 그쵸.
될수록 에일리언
머리를 써야 되기 때문에 머리를 집어
뭐
기능이 점증되어
넣으면 기술을 쓸 수 있습니다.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
주인을 더 잘 찾게 되는 공포.
네.
쫀득. 오, 에일리언 드디어 봤다.
에일리언 등장. 이게 이벤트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에일리언은.
아, 에일리언은 열감지로 애들을 찾나요?
원래 영화에서는 열감지인데 게임에선 소리와 보는 거.
네.
아, 에일리언 참고로 꼬리 건드려도 옵니다. 뒤에 이렇게 지나가다가 모르고 꼬리 치면 바로 뒤돌아봐서 잡아먹어요.
진짜?
네, 제가 한번 밟아봤는데 꼬리를. 아, 이제 여기서는 두 가지 루트가 있어요. 한 가지는 약간 위험한 루트고 대신 한 10초 빨라요. 그죠?
위험한 거 보여주죠.
네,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지금 4명이 있잖아요.
예.
이제 여기서 에일리언이 그 4명을 잡아먹습니다. 인간들이 어디로 도망가냐에 따라서
<laughs> 아, 랜덤 가차구나 이거.
네, 이게 이런 식으로 되면은 갈만해요.
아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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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런 식으로.
오.
이게 AI가 이 안으로 와가지고 에일리언을 이쪽으로 끌고 오지 않는 이상은 AI가 가끔씩 멍청해져서 에일리언 옆에 있는데 그 앞에서 걸어다니는 애도 있어요.
아. <laughs> 아, 그래.
조깅하면서. 그렇지 않은 이상은 이렇게 하면 에일리언 애들 죽이는 사이에 빨리 열고 도망갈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아.
그리고 저희 로봇, 이제 안드로이드, 얘네들은 좀 저급한 안드로이드인데 얘들 지금 눈이 흰색인 애들 있잖아요.
예. 어.
얘네가 사륜안 된 애들 조심해야 돼요. 사륜안인 애들은 저한테 선빵을 날립니다. 그리고 참고로 흰색인 애를 사륜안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아.
제가 먼저 선빵을 때리는 겁니다.
어떻게? 아. 쫀득. 여기서 에일리언 만나면 바로 갑분싸 PPA 춤 되는 건가요?
아, 되는데 여기서 에일리언 나오는 구간이 아닙니다.
아, 아직 아니군요.
네, 여기 보면 이제 안드로이드 구간을 잠시 할 거예요.
어. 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CCTV가 있잖아요.
야. 네.
걸리면 안드로이드들이 바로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탭으로 이 엘리베이터를 빨리 불러주고 엘리베이터가 오기 전에 그때 동안 시간을 기다리는데 아깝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시간 동안 템 파밍을 하는 겁니다.
아.
근데 이제 고탭을 하면 모르죠? 여기서 이제 발소리 내도 알바가 아니에요. 왜 알바가 아니냐? 얘들 와도 엘리베이터 타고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타고 나가면 되기 때문에 안드로이드들이 와도 나가시면 돼요.
오. 와우, 깔끔했다. 그 한계가 있군요.
그리고 원래는 이 왼쪽 위로 올라가라고 시스템이 그러거든요.
네.
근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여기 안드로이드 구간인데 사륜안, 여긴 다 사륜안들이에요.
사륜안. 오.
제가 이 동선과 속도 어떻게 해야 안 잡히는가, 이 동선이 완벽합니다. 이거는 시스템적으로 가끔씩 이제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난다든가 그러지 않은 이상 거의 공략이 박히질 않아요.
네.
그리고 이 뒤에서 누르면 해킹 안 해도 돼요.
대체.
원래는 해킹을 해야 되는데 이 뒤에서 누르고 이 앞으로 가면 바로 여기서 이렇게 나갈 수 있습니다.
아! 이야! 쫀득.
여기 안드로이드 하나 있는데 기술이 있어요.
네.
안드로이드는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한 대를 치지 않으면 저를 무조건 잡아요.
오.
그래서 총으로 스턴을 0.5초 준 다음에 그대로 지나가야 되는 거죠.
와! 오졌다.
왜냐면 그냥 지나가면 잡아버려요.
이야! 저 뭐 했어요, 오늘? 쫀득.
여기는 무조건 에일리언 나오는 구간입니다.
여기 조심해야겠네.
네, 여긴 조심해야 돼요. 안 나오는 곳입니다.
왜 하셨죠? 무섭게?
저 앞에 있어서요.
어떻게?
제 무빙을 믿으세요.
미친.
에일리언은 한 번 내려오면 자주 내려와요. 그 주변에서. 네.
아, 그 학습을 해가지고.
네. 인간이 있다는 거 아니까 계속 찾아봐. 저를 따라다니면서.
와, 미쳤다.
그리고 여기 지금 환풍구들 보이잖아요.
예.
저 환풍구를 무조건 피해서 가야 돼요. 이게 에일리언이 함정을 설치합니다.
예. 아, 진짜?
이게 환풍구에서 침 같은 게 흘리면 그 밑으로 내려가면 무조건 죽어요.
어. <gasps> 개빡세다.
그렇기 때문에 환풍구 위치를 다 외우거나 환풍구 침이 안 흘리는 곳으로 가서 무조건 피하셔야 되는데 여기서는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안전빵입니다.
예. 와.
여기는 템 먹어주고 나가면은 놀라지 마세요. 하나, 둘, 셋, 팍!
어우, 씨, 깜짝이야. <laughs> 아, 주인공 죽나요?
폭발은 예술이지. 팡.
어우. 쫀득.
이거 보면 주인공은 솔직히 피지컬만으로 체대 수석 졸업 싹 가능인 듯.
지금 보이죠? 지금 이 불 타는 곳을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이 주인공의 미친 피지컬.
그니까 게임 주인공들 보면 다 말도 안 되는 피지컬이야 다.
그니까요. <laughs> 제가 보기에는 사실 괴물들과 맞다이 떠도 되는데 애써 도망가는 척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치 그치.
그럼 여기서 이제 안드로이드를 꺼내줘야 돼요. 일단 안드로이드가 key card를 갖고 있어서 문을 열어줘요.
네.
저 밖에 있는 문을. 근데 저는 누가 해주는 걸 되게 싫어해요.
쫀득.
내가 할 수 있는데.
내 컴퓨터 누가 해킹해서 물결표 로그인도 일대지로.
죽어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죽어라.
아니 미친.
죽습니다. 얘를 죽여서 key card를 제가 뺏을 거예요.
<laughs> 아니 씨.
왜냐면 저는 누가 해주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아니 뭐야 이게.
네.
아니, 원래 뺏긴 해야 돼요?
아니요, 원래 얘가 열어줍니다.
<laughs>
지금 이게 뭐라는 거냐면 에일리언을 가둬서 우주 밖으로 내보내려고 분리시킨 거예요.
네. 아.
제가 미끼 역할을 해서 에일리언을 여기 가두고 얘를 분리시켜야 되는데 저랑 같이 협력했던 인간 새끼가 에일리언이 나갈까봐 그냥 저까지 같이 잠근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정말 간단해요. 딱 고탭을 써가지고 저게 열릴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아, 존버하는 구간이군요.
네, 존버 타면 됩니다. 이제 곧 열려요.
하루셋 해주나요?
이거요? 타이밍?
예.
하나, 둘, 셋!
<laughs> 둘. <laughs> 뭐야, 씨발.
완벽한 타이밍. 그럼 이제 나가면 에일리언 따라옵니다.
뭐야, 이게.
주인님, 저도 데려가 주세요! 이러면 어림도 없지.
아.
그리고 이제 주인공의 최고 능력, 제일 잘하는 특기가 하나 있어요.
예. 최고 능력. 뭐죠?
바로 옷 갈아입기. 3초 만에 갈아입습니다. 다 입었습니다. 1초군요.
뭐야, 씨.
그래서 이 우주복으로 이렇게 해서 다시 자신의 우주정거장으로 돌아옵니다.
예.
이렇게.
쫀득.
여기 한번 눌러주고 총 쏴도 절단 받습니다.
저거 총소리 나면 에일리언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스토리 봐보세요. 에일리언이 한 마리 있는 줄 알았는데 에일리언을 우주 밖으로 내보냈잖아요.
아, 그쵸.
그러면 지금 얘들은 뭐라 생각하냐? 아, 이제 드디어 에일리언은 없구나.
아, 에일리언이 한 마리만인 줄 아는구나.
네, 그래서 지금은 에일리언이 죽은 줄 알고 정말 이 게임에서도 에일리언을 안 내보내줍니다.
에?
당분간은. 그 말은 뭐냐? 여기는 이제 안드로이드 구간이에요. 당분간.
아.
여기 안드로이드가 나오는데 여기서 꿀팁. 고추를 쓰는 거예요.
그게 왜 꿀팁이에요?
안드로이드 남자거든요.
아, 저 친구 살아있는 안드로이드군요, 방금.
네, 맞아요. 여기 안드로이드 되게 많잖아요.
예.
근데 여기 살아있는 안드로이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통해서 어떤 꿀팁이 있냐면요.
와씨. 예.
이걸 이렇게 누르면 뒤에 안드로이드가 일어나요. 지금 햄버거 하고 있는 안드로이드가.
<laughs>
근데 이 안드로이드는 일어나기 전까지를 저를 못 봅니다. 그쵸? 그때 고탭을 쓰면 소리도 못 듣고 저를 못 봤기 때문에 제가 어딘지 몰라요.
아, 그 멍때리로 입는구나, 근데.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엄청난 꿀팁이 있어요.
엄청난 꿀팁. 시간을 엄청 단축시킬 수 있는 건가요?
네, 여기는 템을 엄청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아, 템이요?
네, 뭐냐면 저희 지금 앞에 보면 안드로이드들이 엄청 많잖아요.
예.
엄청 많죠?
예.
여기서 한 명만 key card를 갖고 있습니다.
어.
이 뒤로 와서 이 친구의 머리를 조준해주고 한 대 때리면 죽거든요. 여기 있는 key card를 빨리 먹고 얘가 key card를 갖고 있는 친구예요.
예?
방금 설명을 드리자면 이 문을 열려면 keycard가 있어야 돼요.
네. 네.
근데 안드로이드 중에 한 명이 keycard를 가지고 있는 걸로 알아요.
네.
근데 저희는 벌써 알죠.
아, 그쵸.
고인물이니까. 근데 원래는 몰라요.
아.
누가 갖고 있는지.
<laughs> 아니, 미치.
그러니까 쟤네들이 다 잡아야지 나오는 거예요. 원래는.
아. 더 나오는 거 있나요?
얘네들은 공격 안 해드려서 여기서 샷건 한 발 쏠 겁니다. 이제 이 밑으로 내려가면 자, 떨어질 거예요.
예.
낙법 아시죠?
알죠. 안면납법.
아, 이번엔 좀 다릅니다.
어떤 것.
등으로 낙법합니다. 아, 그 다음에 떨어져요.
왜 떨어진 거야?
놀라지 마세요.
아니, 미치, 씨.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는 총 3단 콤보로 돼 있어요.
저기서 나오는구나.
네.
와, 모르고 그냥 갔으면 죽었겠네.
아, 죽어요.
와, 진짜 개빡세게 만들었다, 게임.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존나 재미없는 구간 하나 하면 끝입니다.
걷는 게임인가요?
네.
<laughs>
이 엔딩이기 때문에 엔딩은 갬성으로 깨요, 이건.
그쵸.
네.
항상 원래 이런 게임들 엔딩은 다 존나 걷거든요.
네. 이 속도로 저기까지 가야 합니다.
<laughs> 아이씨. 쫀득.
여기서 이제 팬미팅 정모. 얘들아 모여! 여기 봐봐요. 수많은 팬들의 악수 요청.
<laughs> 빨리 눌러!
접니다 이게. 아, 푸린님이다. 방송하는 모습 같다 지금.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저는 소렌스호로 돌아가요.
와! 4시간 13분. 와. 쫀득.
우주 미아 엔딩이 뜹니다.
아씨.
스텔라, 인터스텔라 엔딩. 그리고 여기서 떡밥을 남기죠. 에일리언 2를 만들겠다는 의지. 우주선 같은 불빛이 깜빡합니다. 이제 이렇게 끝나는데 후속작이 안 나왔어요.
아. 쫀득. 아, 모바일 게임으로 나왔대요, 후속작이.
후속작 모바일 게임이 나왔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무튼 뭐 이렇게 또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푸린 고인물 초빙석 공략 또 이렇게 깔끔하게 또 멋지게 오늘은 4시간 그냥 영화 본 것 같아요. 숙취와 함께한 고인물 초빙석.
아, 오늘 버티시는 거 수고 많았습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의 유튜브 영상 여기까지.
여기까지.